두 분 목사님보다 한참 뒤떨어졌는데 제가 요즘 생각하는 게 뭐냐면 목회는 내가 목회한다고 생각, 예전에는 이제 저 위에 있을 때는 이제 내가 목회하고 교구 관리 잘하고 부흥시킨다 이거에 이제 막 그거 위해서만 기도하고 나갔는데 요즘 여기 시골에서 내려와서 이제 묵상하고 기도하고 보니까 남은 목회하는 건 둘째치고 나도 지금 컨트롤 못하고 있더라고요. 나 자체도.
음,
그러니까 나 같은 죄인이 하나님 앞에 이제 쓰임 받아서 시골 이 작은 교회에서라도 서고 있다는 그 자체가 벌써 저는 은혜고 성공이라고 해요.
어, 어, 아멘.
성도들이 변화됐건 2명 나오건 3명 나오건 그거는 하나님이 알아서 할 것이고, 많이 나오면 물론 저야 좋죠.
음, 음, 음,
근데 그 부분은 저는 하나님의 것이라고 생각하고, 그 사람이 제가 뭐 각성해서 뭐 어떻게 해서 설교를 잘하고 뭐 불을
음, 음,
이렇게 한다고 저 사람이 변화 안 돼요. 저는 그렇게 생각해요.
음, 음, 음,
하나님이 변화시키는 것이지 내가 개떡같이 설교해도 하나님이 하시면 그 사람 은혜 받거든요.
음, 음,
이렇게 하는 거죠. 예전에는 내가 잘하면, 내가 능력 받으면, 내가 무엇하면 하는 줄 알고 여기 세미나 다니고 저기서 배우고 막 저 위에 있을 때 세미나라는 세미나 다 다녔어.
음, 아, 아, 음,
온누리교회 무슨 교회 막 해도 소용없더라고요. 제 용량이 부족한지 모르지만 그래서 여기에서 제가 새롭게 깨달게 된 것은 저건 하나님의 몫이다.
아, 아, 음,
저 사람이 변화되건 안 변화되건 나를 배신하건 성도들이 4명 되건 5명 되건 그건 하나님의 몫이고 나는 나만 하나님 앞에 바로 서는 게 이게 관점이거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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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그렇지.
내가 바로 서지 못기 때문에 안 되는 거더라고. 요즘 제가 깨달은 게.
음,
그래서 저도 이제 이런 짓같이 하면서 제가 돈을 벌어야 되나 그런 자괴감이 들 때가 있어요.
음, 음, 그,
이런 <laughs> 짓같이.
아, 해야 되네.
그래서 제가 그래 자괴감이 너가 그런 짓까지 하는데 너가 오늘 수요일 날 설교를 하냐 막 마귀가 내 안에서 참소하고 막 그래요.
어, 어, 그렇지. 어, 나는 안 그렇겠나.
<laughs> 그래도 그냥 몸부림치면서 주님 앞에 나가는 거예요.
어, 어, 그렇지.
저 주님 죄인입니다.
어, 어,
그래서 주님의 은혜가 오늘 필요합니다.
음,
예. 그렇게 나갈 때 하나님 은혜를 또 주시더라고요.
음,
예. 그래서 저는 이제 내가 문제다, 내가.
아, 그렇지.
요즘은 남이 저 사람이 문제가 아니라 요즘은 내 안을 들여다보기 시작했어요, 제가. 그러니까 너무 시커먼 거야.
네.
<laughs> 제 안이.
그러니까 내가 목사님 내 모습을 보면서 내가 완전히 땅바닥에 떨어져 있다는 걸 보거든요. 기가 찬 거예요, 나도.
오늘 하나님의 말씀은 역대상 11장 3절 말씀입니다. 이에 이스라엘 모든 장로가 헤브론에 있는 왕에게로 나아가니 헤브론에서 다윗이 그들과 여호와 앞에 언약을 맺음에 그들이 다윗에게 기름을 부어 이스라엘 왕으로 삼으니 여호와께서 사무엘을 통하여 전하신 말씀대로 되었더라. 아멘. 여러분, 다윗 그러면 무슨 죄가 생각이 납니까? 간음한 거 생각이 나고, 살인한 거 생각이 나고, 인구 조사한 거 생각이 납니다. 그러니까 인간이 얼마나 악한 존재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오늘 역대상에서는 우리아라는 이름이 나오지 않습니다. 이것이 역대기적인 시각인 것입니다. 부정적인 얘기 아니하고 하나님이 받은 은혜가 너무 컸기 때문에 다 잊어버렸다. 이게 믿음의 장이라고 하고 있는 히브리서 11장에도 나옵니다. 야곱 그러면 야곱 이제 생각나는 것이 무엇입니까? 형을 속이고 아버지 속이고 사기친 거 생각나지 않습니까? 그런데 히브리서 11장 21절에 보니까 믿음으로 야곱은 죽을 때 요셉의 각 아들들에게 축복하고 그 지팡이 머리를 의지하여 경배하였으며 야곱의 일대기를 대하여 딱 두 가지 기억하고 있습니다. 무엇입니까? 속인 것, 사기친 것 기억하지 아니하고 축복했다는 것입니다. 그 축복하는 사람이었다는 것입니다. 또 하나는 하나님 앞에 경배자였다는 것입니다. 예배드리는 자였습니다. 야곱에 대해 이 두 가지만 기억하는 것입니다. 축복하는 사람, 예배하는 사람이 최고입니다. 그는 그렇게 살았습니다. 그래서 믿음의 사람이다. 지금 역대기적인 시각이 무엇입니까? 하나님의 시각입니다. 당시에 쓰여진 것이 아니라 한참 지나고 난 다음에 하나님의 관점에서 바라보게 되었을 때 이런 옛날 죄악들은 잊어버리고 은혜만 기억하게 된 것입니다. 은혜가 압도적으로 컸기 때문에 야곱이 되고 다윗이 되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인생을 마무리 짓고 여러분 내 인생에 어떻게 설명해야 될 때 그 고난과 아픔만 말하겠습니까? 주님께 받은 은혜가 너무 컸고 감사하지 않았습니까? 그렇게 은혜로 말하게 될 때 시시비비를 걸지 마세요. 너 올챙이 시절 기억 못하냐? 너 그때 죄를 지며 정죄 지었지 않냐? 평가하지 말고 은혜대로 들어주고 말해야 됩니다. 아멘. 모든 순간들이 은혜임을 기억하며 감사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나의 아픔도 남의 아픔도 함부로 정죄하며 평가하지 않고 은혜로 들어주며 감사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